묵은 짐을 정리하는 것은 과거를 버리는 일이 아닙니다. 오히려 잊고 있던 나를 만나는 시간이죠. 해묵은 상자 속 빛바랜 그림 한 장을 꺼내봅니다. 서툰 솜씨로 그려낸 작은 손. 그 시절에 내가 담겨 있습니다. 이처럼 모든 물건에는 그 시절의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. 그 물건들은 단순한 잡동사니가 아닙니다. 당신의 추억이 잠시 머물다 가는 곳, 마나로와 같은 곳이죠. 그곳에 잠든 어린 시절의 나에게 조용히 인사를 건네보세요. 정리는 과거를 지우는 게 아니라 고마움을 전하고 현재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. 마음의 창을 열어 환기하는 것처럼 말이죠. 자, 이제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새로운 시작을 위한 마지막 팁을 드립니다. 떠나보낼 물건이 있다면 사진 한 장으로 남겨보세요. 그리고 고마웠어 라고 속삭여주세요. 그 마음이 당신의 오늘을 더 가볍게 할 겁니다. 구독 부탁해요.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